안녕하세요. 부동산 투자법인과 공인중개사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는 목동아빠입니다. 많은 분들이 목동 관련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그 중에 목동 주상복합의 미래는 어떻게 될까요? 라는 댓글이 좀 많았습니다. 목동 주상복합이라 함은 목동 단지와 학군을 공유하는 그런 주상복합들을 얘기하는데요. 대형 평수 위주로 구성되어 있어서 소득이 높고 학구열이 높은 그런 학부모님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목동 주상복합은 목동 하이페리온 일 차 아파트입니다. 바로 여기에 위치해 있는 아파트인데요. 이천삼 년에 준공한 아파트로서 아파트 사백육십육 세대와 오피스텔 삼백구십육 세대가 있는 그런 주상복합입니다. 백일 동, 백삼 동은 주상복합 아파트이고 백이 동은 전용 팔십삼 이상 오피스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목동 하이페리온 일 차가 목동 주상복합 중에서 가장 대장 단지로 평가받고 있는 그런 주상복합인데요. 그 이유는 바로 지하철 오 호선 오목교역과 바로 붙어있는 아파트 단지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눈여겨볼 곳은 바로 아파트 단지 내에 현대백화점이 있는데요. 내가 살고 있는 아파트에서 백화점에 바로 직결해서 갈 수 있다는 것은 굉장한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서울에서 이렇게 규모가 있는 백화점을 바로 직결로 갈 수 있는 곳이 두 군데 정도밖에는 없거든요. 바로 목동 하이페리온 일 차와 신도림의 디큐브시티 아파트가 있습니다. 하지만 디큐브시티의 현대백화점은 곧 폐점할 예정이어서 아마 목동 하이페리온 일 차가 온리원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몇몇 곳들은 백화점과 주거 공간이 복합되어 있는 곳도 있기는 한데요. 대부분 아파트가 있지 않고 레지던스와 오피스텔 위주로 구성되어 있는 반면에 이렇게 주상복합 아파트가 있는 경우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로 왼쪽에 목운중학교하고 목운초등학교가 인접해 있는데요. 이 목운초등학교, 목운중학교는 목동 내에서도 선호도가 굉장히 높은 초등학교, 중학교입니다. 그 이유는 배정받는 대부분의 아파트들이 고급 주상복합들이 많기 때문에 학구열은 굉장히 뛰어난 편입니다. 특히 목운중학교 같은 경우는 전국적으로도 시험 문제가 굉장히 어렵기로 유명한 그런 학교입니다. 또한 바로 옆에 오목공원이 있어서 산책하기도 너무나 좋고요. 조금만 걸어나가면 바로 안양천이기 때문에 운동이나 자전거 라이딩, 산책 등을 하기에 굉장히 좋은 위치입니다. 그리고 고층 같은 경우는 인접뷰는 아니지만 한강뷰도 나올 수 있는 그런 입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실거래가를 보시면 육십 평 고층이 이십오 년 삼월 구일에 사십억 사천 정도의 매매가 됐습니다. 지금은 삼월보다는 가격이 많이 오른 상태이기 때문에 똑같은 컨디션의 아파트를 매수한다면 지금 시세가 사십이억 이상 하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장점이 많은 아파트이지만 이제 연식이 이십 년을 넘어가고 있고 이렇게 꺾여 있는 구조가 많이 있고 아무래도 옛날 주상복합이다 보니까 전용률도 좀 떨어지는 편이고 그리고 통창에 가깝기 때문에 여름에 조금 더운 그런 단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향후에 목동 단지가 재건축을 한다 하더라도 목동 현대 하이페리온 일 차와 같은 입지에 신축 공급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연식이 어느 정도 차더라도 목동 내에서의 선호도는 계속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주상복합 아파트는 목동 트라팰리스 아파트입니다. 이천구 년에 준공한 이 아파트는 웨스턴동과 이스턴동으로 나눠져 있고요. 합해서 오백이십이 세대입니다. 이 아파트는 예전에 박보검이 살았던 그런 곳이고 또한 별그대를 촬영했던 그런 곳이기 때문에 굉장히 유명한 곳입니다. 이 아파트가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은 이유는 하이페리온 원에 비해서 약간 더 신축인 이 세대 주상복합 아파트이기 때문에 일 세대의 단점이 많이 보완된 그런 주상복합입니다. 그리고 지하에 이마트가 바로 입점해 있고 단지 내의 상가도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하이페리온 일 차와 마찬가지로 목운 초중 학군이기 때문에 학군 선호도도 굉장히 높은 그런 아파트입니다. 오목교역과도 굉장히 가까운 거리고, 그리고 목동의 초등학교 유명 영어 수학 학원들이 이 오목교역 부근에 많이 입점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초등학생을 라이딩하지 않고도 스스로 걸어 다닐 수 있는 그런 입지이기도 합니다. 또한 목동이나 대치동에서는 보통 재수가 필수거든요. 재수를 한다고 하더라도 인근에 종로학원, 시대인재 등의 그런 학원들이 있습니다. 바로 걸어서 갈 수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초등부터 재수까지 다 커버가 되는 그런 위치이기도 합니다. 이 아파트는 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일 날에 팔십구 평 펜트하우스가 칠십이억 오천에 매매된 목동 내 최고가 기록을 가지고 있는 그런 아파트 단지입니다. 조금 더 작은 평수인 사십팔 평 기준에서는 최근 사월 십오일 날에 이십구억 팔천에 매매가 되기도 했습니다. 현재 시세는 삼십일억 이상 갈 수 있는 그런 곳인데요. 구조를 보시면 하이페리온 원에 비해서 좀 반듯한 모양의 구조가 많이 있는 편입니다. 요즘 지은 주상복합에 비교해 보더라도 전혀 부족함이 없는, 아니 오히려 더 멋진 그런 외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단지 내 상가도 잘 되어 있고 주변도 굉장히 깔끔한 그런 곳이기 때문에 선호도가 높은 그런 아파트입니다. 다음은 목동 트라팰리스 아파트와 바로 마주보고 있는 목동 현대 하이페리온 이 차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도 마찬가지로 오목교역과 굉장히 가까운 위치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육 년도에 준공한 아파트로서 아파트 오백칠십육 세대, 오피스텔 사백삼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아파트입니다. 이 이백오 동, 이백육 동이 오피스텔이고 일, 이, 삼, 사 동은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의 장점을 꼽자면 바로 상가 구성에 있습니다. 이 상가에는 많은 학원들과 병원들이 입점해 있는데요. 웬만한 진료 과목들은 딴 곳을 가지 않고 아파트 상가 내에서 다 커버가 됩니다. 그리고 단지 내에 케이에프씨나 크리스피, 투썸플레이스 등 많은 프랜차이즈들이 입점해 있고요. 또한 초등수학의 강자인 생각하는 황소도 입점해 있습니다. 이 학원은 셔틀을 운영하지 않는 학원으로 유명한데요. 단지 내에서 바로 걸어서 갈 수 있다는 이 장점도 무시 못할 장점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아파트도 이제 연식이 이십 년에 가까워지고 있기 때문에 입주하실 때 기본적으로 수리는 어느 정도 하셔야 되는 그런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 하이페리온 이 차 아파트는 하이페리온 일 차 트라팰리스와는 달리 초등학교는 목동 초학군이고 중학교는 목동 중학교와 목운중학교를 배정받습니다. 목동 내에서 목동 초등학교보다는 목운초등학교가 좀 더 선호되는 그런 초등학교이기 때문에 목운초중 학군을 확실히 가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선택에서 제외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하이페리온 일 차 트라팰리스에 비해서는 시세가 조금 낮은 편인데요. 하지만 이런 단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하이페리온 이 차만의 장점이라면 바로 전용률을 둘 수 있습니다. 보통 주상복합이 내부 구조가 아파트에 비해서 좀 좁은 편이잖아요. 사십 평대라 하더라도 일반 아파트 사십 평대보다는 좀 작은 구조거든요. 하지만 이 하이페리온 이 차는 전용률이 무려 팔십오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같은 평수라도 다른 주상복합에 비해서 훨씬 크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일반 아파트와 같은 그런 구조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넓은 공간을 필요하시는 분들에게는 많이 선호되는 그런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목동 현대 하이페리온 이 차 사십칠 평 시세를 보면 최근 이십오 년 사월 십사일 날에 십일 층이 이십팔억 오천에 매매가 되었습니다. 이게 층이 조금 높고 현재 시세로 본다면 지금은 그때보다는 집값이 좀 오른 상태이기 때문에 십일 층 이상의 중층 이상 아파트를 매수하신다면 삼십억이 넘어가는 금액에 매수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번째로 알아볼 목동의 주상복합은 바로 삼성 쉐르빌 아파트입니다. 목동 삼성 쉐르빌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일 차가 이십삼 년 사월에 입주를 하였고요. 이 차가 이천사 년 삼월에 입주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입주 시기가 다르지만 사진에서 보다시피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한 단지처럼 느껴지는 곳입니다. 일, 이 차 세대를 합치면 사백팔십이 세대입니다. 목동 초등학교, 목동 중학교 학군으로서 바로 초등학교, 중학교와 인접해 있는 그런 단지인데요. 이 목동 삼성 쉐르빌 같은 경우는 하이페리온 일 차나 이 차 트라팰리스에 비해서 선호도가 약간 떨어지는 그런 아파트인데요. 그 이유는 오목교역 중심 상권 및 학원가에서 약간 거리가 있는 편이기도 하고요. 무엇보다 하이페리온 이 차 같은 경우와 좀 다르게 외관이 오피스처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통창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에어컨비가 많이 나오는 그런 단점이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해드렸던 주상복합보다는 상권이 조금 부족한 편이기도 합니다. 최근 시세를 보시면 육십 평이 이십오 년 일월에 이십일억 사천에 매매가 되었습니다. 올해 일월보다는 지금 집값이 많이 오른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시세로 보면 이십삼억 정도는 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삼성 쉐르빌 같은 경우는 전용률이 팔십삼 퍼센트에 달하기 때문에 웬만한 아파트보다 전용률이 높습니다. 즉 구조가 좋다는 얘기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주상복합으로는 좀 드물게 이렇게 발코니가 있는 그런 아파트 구조이기 때문에 굉장히 내부 구조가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이만한 가격대에 목동 학군을 누리면서 이렇게 큰 평수를 살 수 있는 곳도 많지가 않기 때문에 목동 하이페리온 일 차, 이 차나 트라팰리스의 가격이 좀 부담스럽다면 목동 삼성 쉐르빌도 다른 대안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분석해볼 아파트는 목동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백사십팔 세대로서 이천십오 년 입주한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이전에 소개해드렸던 주상복합 중에서 가장 지은 지 얼마 안 된 아파트입니다. 하지만 세대수가 이백사십팔 세대로서 좀 적은 편이고, 그리고 대형 평수가 조금 부족한 편입니다. 최근 실거래가는 이십오 년 사월 이일에 십삼 층이 십구억 팔천에 매매가 되었습니다. 현 시세를 본다면 이십이억 정도 하지 않을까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에 대해서 설명해드리자면 목동 초등학교, 목동 중학교 학군입니다. 그리고 바로 초역세권 아파트 단지입니다. 앞서 설명해드린 주상복합들에 비해서 규모가 작은 편이고, 그리고 상가의 규모도 역시 적은 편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이렇게 빌라나 구축 아파트들이 있는 그런 블럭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목동 내에서 선호도가 아주 높은 입지라고 설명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이게 목동 센트럴 푸르지오 아파트 모습인데요. 규모는 작지만 신축급이기 때문에 목동의 실거주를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선택을 받는 그런 아파트이기도 합니다. 자체적인 상가가 좀 부족하기는 하지만 스타벅스도 입점해 있고요. 주변에 보시면 커피빈이라든지 병원들이 들어선 상가가 주변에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오목교 라인이기 때문에 조금만 가다 보면 이렇게 큰 상가들이 주변에 너무나 많이 있기 때문에 실거주 하는데도 굉장히 좋은 아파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목동 재건축 단지에서 실거주 하기는 너무 어렵고 적당한 가격에서 너무 큰 평수도 싫다, 그런 분들에게 선호되는 그런 아파트 단지입니다. 지금까지 목동 아파트 주상복합 다섯 군데를 알아봤는데요. 많은 분들이 주상복합에 대한 선입견을 가지고 있으신데 주상복합은 아파트에 비해서 가격이 오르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으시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조금 다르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같은 금액 대비 아파트보다 덜 오르는 것은 맞지만 이 주상복합들은 실거주 하는 동안 그만큼 만족도가 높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만큼 투자로 봤을 때 갭 금액이 적게 드는 그런 아파트의 유형입니다. 그 이유는 전세가가 높기 때문에 같은 금액의 아파트를 사더라도 투자금이 훨씬 적게 들거든요. 그래서 단순히 아파트 가격만 보고 수익률을 따지는 게 아니라 내가 들어간 비용 대비 수익률이 따졌을 때는 아파트하고 큰 차이가 나지 않고 오히려 높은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목동 주상복합 같은 경우는 목동 단지 내 재건축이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가치가 높아질 가능성이 높고요. 또한 목동 재건축이 진행됨에 따라 멸실을 하고 이주를 해야 되기 때문에 목동 단지들의 이주 수요에 가장 큰 혜택을 보는 그런 아파트가 바로 목동 주상복합 아파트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목동 주상복합의 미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부동산 투자법인과 더불어 서울, 경기, 인천 부동산 매도 매수를 진행하는 공인중개사 사무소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부동산 매도 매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댓글 확인하시면 자세하게 상담 안내 나와 있습니다. 지금까지 목동아빠였습니다. 감사합니다.